까꿍 까꿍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놀이 할까요? 아이 잘하네. 시작해보아요. 까꿍. 보자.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 생지가 코끼리에게 줄 케이크를 만들었대. 오, 오, 케이크 만들었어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우, 맛있어. 너무 작은 케이크래. 코끼리는 케이크를 먹고 아우 배고파. 그래서 코끼리도 케이크를 만들고 있대. 그를 만들자. 생지에게 줄, 생지에게 줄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 코끼리가 만든 케이크, 너무 커다란 케이크. 우와, 크다. 친구들과 같이 나눠 먹자. 냠냠 맛있게 꿀꺽. 와, 코끼리 케이크는 크다. 생지 케이크는 어, 코끼리. 생지.
코코케.
어, 코끼리. 우와, 샤이니 생일 축하 노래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다 꽂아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샤이니. 오구, 생일 축하합니다. 오, 촛불 꽂아주세요. 우와, 잘했어요. 정말로도 커다란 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 예쁘게 만들어줄게. 짜잔. 촛불도 여기다가 붙여줘야지요. 선생님 예쁘게 꾸며줄게.
케이크를 만들자. 코끼리가 만든
까꾸. 케이크인가봐. 생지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케이크를 만들자. 작은 케이크. 헉, 이거는 커다란 케이크. 우와. 와, 맛있는 케이크 먹어요. 냠냠냠냠. 작은 거 먹어. 샤이니. 촛불은 아 뜨거. 아 뜨거.
케이크를 만들자.
자, 우리 코끼리 집 한번 만들어 볼까? 커다란 코끼리는 커다란 집에 큰 거 뒤에 큰 세모. 짠! 여기는 코끼리 집이야. 작은 정육면체 위에 작은 세모. 이거는 생지 집이야. 큰 코끼리는 큰 케이크, 작은 생지는 작은 케이크. 짜잔! 여기다 넣어주세요.
케이크를 만들자.
와, 그렇지. 이렇게 큰 집과 작은 집도 만들어주어요. 여기다 넣어.
쏙쏙 이렇게 해서 다 넣어봤고.
너무 커다란 케이크, 새끼는 친구들과 냠냠.
와, 잘했어요. 엄마 판다. 쿨쿨. 엄마 판다는 자는 게 좋아요. 아기 판다는 노는 게 좋대요. 엄마랑 아기랑 달라 달라 너무 달라. 어? 거기 있어? 나무 밑 좋아. 아기 판다. 아기 판다는 나무 위가 좋대. 엄마랑 아기랑 달라 달라 너무 달라. 엄마랑 아기랑 달라요. 엄마 판다는 물 밖이 좋아요. 이거 봐. 아기 판다는 물속이 좋대. 샤인아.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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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샤인도 해봐. 첨벙 첨벙 첨벙. 그렇지. 첨벙 첨벙. 샤인이도 물속이 좋지. 엄마 판다는 오, 밖이 좋아요. 그런데 엄마가 울고 있어요. 아기 판다도 울고 있어. 떨어져 있으면 어? 슬퍼요. 엄마랑 아기랑 함께 있어야 행복해요. 엄마 사랑해요. 공룡 소리야, 공룡. 우와, 우와, 무슨 소리지?
공룡이다!
공룡이다!
티라노사우루스가
티라노사우루스가 쿵, 쿵, 쿵. 어? 다른 공룡을 앙 잡아먹는데 날카로운 이빨로 쾅 잡아먹는데. 트리케라톱스는 뿔이 있어요. 뾰족뾰족 뿔이 있대. 우와, 뿔이 뿅 세 개가 있대. 우와, 스테고사우루스야. 오, 커다란 스테고사우루스. 우와, 작은 악어예요. 안녕? 어, 공룡. 우와, 이거 좀 봐. 공룡이 싸우고 있어. 헉, 우와, 박치기 공룡이야.
티라노사우루스가
오, 공룡이 이렇게 커요.
다른 공룡들을 잡아먹으려고
커다란 공룡과 작은 동물이에요. <gasps> 사자 공룡에 비해서 너무 작아요.
날카로운 이빨 좀 봐.
오?
트리케라톱스가 뾰족뾰족 뾰족한 뿔을 이리저리 뽐내.
프로사우롤로푸스 커다란 공룡과 작은 코끼리. 공룡에 비해서 너무 작아.
하나, 둘, 셋.
커다란 공룡이야, 공룡.
뿌리 색이야.
이거 공룡. 이거 누구야?
스테고사우루스가 납작납작 납작한.
코끼리. 커다란 공룡과 작은 코끼리. 까꿍 까꿍 재밌었나요? 오늘도 참 잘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